안녕하세요. 오늘은 국가공동체 원리인 7불쇠법의 첫 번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붓다가 왓지국이 강성하게 만들게 된 첫 번째 조건, 7불쇠법의 첫 번째 조건을 얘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에피소드는 붓다가 국가 경영의 기본 원칙을 유언으로 초기 열반경에 남긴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뭐라고 했냐면은 왓지족들이 자주 모이고 많은 모임을 가진다고 너희는 들었느냐? 대덕이시여, 왓지족들이 자주 모이고 많은 모임들을 가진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왓지족들이 자주 모이고 많은 모임이 있는 동안에는 왓지족들에게 멸망이 아니라 성장만이 기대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는 아난다와 붓다와의 대화를 통해서 첫 번째 조건을 얘기한 것입니다. 이 첫 번째로 자주 모임, 많은 사람들이 모임의 방식은 공동체 구성원의 결속과도 관계가 있죠. 고대 국가에서는 국왕이 절대적인 권력을 가졌지만 사람들이 자주 모이는 것이 불가능하지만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대 국가에서는 절대 군주체제와 다른 방식을 소유한 국가들의 등장으로 집회를 굉장히 했던 것으로 주목됩니다. 고대 국가들은요, 과도 정치와 민주적 체계를 가진 나라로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이들 여러 종족들은 이 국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구분해서 지을 수 있는데, 하나는 단일 종족으로만 되어 있느냐, 아니면은 여러 종족이 같이 포함되어 있느냐, 이런 것으로도 구분할 수 있죠. 정치적인 권위가 높을수록 종족의 모임에서 적용되는 방식은 투표나 의사결정을 위한 그 모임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 지도자의 독단으로 결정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왓지족의 자주 모임에는 젊은이들과 노인들이 구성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가의 중대사에 참여하게 해서 그 모임을 정치적 권력에 부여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군주제와 공화제는 다른 방식인데, 이 공화제 국가 안에서의 중요한 이슈들은요, 그 위원들의 중재나 만장일치에 의해서 결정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 고대 국가의 공화제 방식의 중요한 특징은 회의당에 젊은 사람들, 나이 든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서 국가 중대사를 논했다는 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국가의 주권은 어떠한 외부 권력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국가의 주권은 그 국민 구성원의 자발적인 모임과 회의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 주권은 왓지족 국민들, 사람들을 모두 함께 참여하는 그 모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반이혼경에서는 붓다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월지국 사람들, 그러니까 왓지국 사람들이죠. 자주 모여서 정사를 논의해서 예비해서 스스로 지킨다면 저들은 쇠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주 모임을 굉장히 강조했는데 이 자주 모임, 자주 모여 정사를 논하는 것을 특징으로 했습니다. 정사를 논의한다는 것은 자유를, 생각의 자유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의 자유를 논했다는 것은 정치적인 자유를 양성하는 것이고 민주적인 원칙에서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주석서에 의하면은요, 붓다고사의 주석서에 의하면 자주 모이지 않는 자들은 사방팔방에서 들려오는 가르침을 듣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 마을에서 일어나는 불미스러운 사건을 알 수 없다. 도적이 출현하거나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침입을 해서 마을에 모임이 없으면 그런 소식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경계하고 주의하지 못할 수 있다. 그래서 외부의 다른 요인들에 의해서 멸망할 수 있는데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주 모여서 정보를 공유하고 이런저런 소식을 들음으로 해서 군대를 보낼 수도 있고 적을 멸할 수도 있고 외부에서 오는 위험을 미연에 방지할 수도 있다. 이렇게 주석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붓다고사의 그 주석서에 의하면요, 외부 침입으로부터 방어적인 입장으로 자주 모임을 강조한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자주 모임의 방식에는 말하자면 민주적인 방식으로 이해할 수도 있고 또 주석서에 의하면 방어적인 입장으로 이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편찬자들의 입장이 각각 다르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